GCBL 서휘TV.
자, 오랜만에 박서휘 아나운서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휘 씨.
안녕하세요.
네, 나, 안녕하세요, 서휘 씨.
안녕하세요.
네, 박서휘 아나운서고요. 얼마 전에 시구하셨잖아요.
네.
어, 봤습니다. 라이브로 봤어요.
아, 정말요?
기가 막히게 원바운드로 그냥.
<laughs> 아니, 근데 어쨌든 중앙에 갔으니까.
<laughs> 그래, 중앙에 갔어요. 예, 예.
실검 일 위를 그날 두 번 찍었어요.
어, 실검 일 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어, 뭘 먹죠?
마음껏 고르세요. 회사가 살 겁니다.
아, 그래요?
제가 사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회사가.
포장해가도 되나요?
아. <laughs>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됐어요.
아, 알려주시네요. 저희 중계 같이 해주고 계신데.
한민관이라고. 어, 한민관 선수가. <laughs> 잡을 수 없습니다. 중전안타. 삼 루.